오늘은 수확하면서 많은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또 영상으로 기록을 남깁니다. 얼마 전에 제가 전화 한 통을 받았어요. 목소리가 너무 예쁜 여성분이었는데 전화기 너머로 애기 울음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렇게 얘기가 시작되었는데 요약하자면 애기가 딸기를 너무 좋아하는데 딸기가 먹고 싶어 일주일 넘게 엄마를 보채고 있다고요. 성화에 못 이겨 딸기를 구하러 전국을 다니고 있지만 한여름에 어떻게 맛있는 딸기를 구하겠냐고. 그래서 포기하려던 찰나에 우연히 저희를 알게 되어 너무 반가운 마음에 주말에도 불구하고 전화를 드렸다고 꼭 좀 딸기를 주셨으면 좋겠다고. 그 목소리가 너무 반가워하시면서도 간절하셨어요. 지금 저희가 딸기 주문이 너무 많이 밀려있는 상황이라 당장은 못 드리지만 며칠만 기다려주시면 꼭 가장 맛있는 딸기를 드리겠다고 전화를 끊었는데 뭔가 재밌으면서도 뿌듯한 마음이었습니다. 이럴 때 한 번씩 보람을 많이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화면에 수확하고 있는 딸기가 이쁜 아기한테 선물될 딸기입니다. 또 다른 전화 한 통도 기억에 남는데 이번에는 목소리가 아주 멋진 젊은 남성분이셨어요. 마찬가지로 딸기를 구하고 계셨는데 그 이유인즉 사랑스러운 아내분이 임신을 하셨는데 딸기를 너무 먹고 싶어 하신대요. 딸기 말고 다른 과일을 아무리 사다 주어도 잘 못 먹고 딸기를 먹고 싶어 하신다고. 한여름에 딸기를 구할 길이 없어서 딸기 아이스크림도 사다 주고 딸기 음료도 사다 줬지만 결국 다 만족을 못 하셨다고 하시네요. 그러다가 인스타에서 우연히 저희를 보고 전화를 주셨어요. 태어날 아기가 따님인 것 같던데 예비 아빠가 너무 기뻐했습니다. 조금 과장된 표현으로 정말 저희 보고 은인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무래도 태어날 아기가 엄마 뱃속에 있기에 더 간절하셨겠죠. 저희도 뭔가 그분에게 기쁜 소식을 드린 것 같아 기분이 정말 좋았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맛있는 딸기를 수확하고 있으니 조금만 기다리시면 선물이 도착할 거예요. 지금쯤이면 드셨겠죠? 아내분이 얼마나 좋아하셨을지 생각하면 웃음이 지어집니다. 예비 아빠의 환희에 찬 목소리가 아직도 귀에 생생하거든요. 이렇듯 저희를 찾아주시는 분들이 계시기에 힘들지만 행복하게 일하고 있습니다. 다만 여전히 기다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 죄송하기도 해요. 지금도 대기하고 계신 분이 오십 분이 넘어서 아, 정말 너무 죄송해요. 딸기가 빨리 자라주어야 더 많은 분들께 기쁨을 드릴 수 있는데 그게 저희 마음대로 안 되거든요. 주문 주시는 분들이 항상 사연을 많이 남겨주셔서 늘 읽으면서 많이 웃습니다. 그리고 최대한 기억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더 열심히 해서 맛있는 딸기로 보답하겠습니다.